샬롬, 영적 순례의 길 이십이 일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오늘 묵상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혈과 육은 썩어서 소멸되기 때문에 오직 부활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 안에서 항상 힘쓰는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삶의 일상 가운데 우리와 만나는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 선한 계획을 이뤄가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 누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시지는 않지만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늘나라 소망을 이뤄가길 원하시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늘나라 소망을 꿈꾸며 기쁨으로 주의 일에 힘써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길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민첩함이 둔해지지 않도록 늘 말씀 앞에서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통해 어둠에 승리하며 세상 가운데 생명의 능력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돌보시는 많은 가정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믿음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깊이 사랑함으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가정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속히 진정되어 흐트러진 교회의 일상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과 여러 상황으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을 위로하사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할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를 속히 위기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격화되는 북한과의 갈등이 평화적인 방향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전염병과 혐오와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 세계를 구원하여 주시고 어려움 중에도 복음은 힘있게 뻗어나가 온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선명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